제가 어떤 공간과 순간, 시간 속에 있을 때 어떤 감각이 저를 자극했는지를 기억하고 그 기억의 흔적이 이미지로 만들어지는 과정을 연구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류민지라고 하고요. 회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보통 일상의 풍경에서 소재를 가져와서 그걸 제가 어떻게 감각했는지를 회화적 형식으로 풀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바라본 도시의 풍경을 소재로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일상적 소재를 가져와서 그거를 회화적인 재발견 혹은 추상적인 변용이 가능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작업과도 이어진다고 생각하고요. 작업실 풍경을 그리면서 조금 더 넓게 건물과 도시의 지평선을 바라보는 것에 대한 의미를 탐구하고 있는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초등학교 때, 아주 어릴 때 티비에서 어떤 작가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는데요. 눈앞에 있는 산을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계속 그리고 시도하던 작가였거든요. 그 설명을 들을 때 너무 어린 나이여서 완전히 이해하지도 못했지만 되게 크게 감명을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커서 보니 그게 폴 세잔이었었거든요. 세잔의 예술가적 태도를 굉장히 존경하고요. 저도 그런 거에 좀 영향을 받아서 눈앞에 있는 이 순간을 어떻게든 그려내기 위해 계속 반복하는 그런 영향을 받았던 것 같아요. 작업의 시작점에서 제가 가장 먼저 하는 것은 제 주변을 바라보면서 어떤 풍경을 기억하고 눈에 담는 일이고요. 어, 그렇게 기억된 것을 집에 돌아와서 종이 위에 어, 가벼운 페인팅 혹은 드로잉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이미지들로 그리는 걸 계속 반복해요. 그 과정을 어, 수십 장 혹은 백 장 넘게 반복하면서 제가 바라봤던 기억 속에서 남아있는 이미지의 형태가 어떤 것인지 스스로 확인하고, 그 과정 안에서 그림으로 바뀌었을 때 제가 기억한 감각과 가장 닮아있는 형태가 어떤 것인지 다시 찾아내는 시간을 스스로 가집니다. 대부분의 예술적 영감은 작업의 소재와 굉장히 맞닿아 있는 것처럼 일상의 순간을 바라보는 때 그때 영감을 얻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저는 고등학교 때 하교를 하다가 해가 지기 시작해서 하늘이 물들면 그게 너무 예뻐서 잘 보이는 곳까지 <laughs> 집을 지나쳐서 두 정거장 넘게 걸어가서 육교 위에서 한 시간 동안 하늘을 바라보기도 하던 그런 감상적인 아이였었거든요. 지금도 어떤 순간 제가 손댈 수 없고 인간이 바꿀 수 없는 환경적인 이유 때문에 생겨나는 눈앞의 이미지, 그것에 마음을 뺏기는 순간이 많아요. 무언가가 눈에 들어왔을 때 저게 왜 지금 내 눈에 들어오고 있는지, 그리고 그때 제가 감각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걸 기억하는 게 제 작업의 영감이 되고 있습니다. 완전히 혼자 해내야 하는 거니까 작업을 할 때 그래서 좀 외롭고 고달파지는 순간은 어쩔 수 없이 오는 것 같아요. 이 그림들이 빛을 볼 날이 올까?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요. 또는 이 그림을 제대로 바라봐 줄까? 라는 걱정이 들 때도 있고, 그럴 때 결국 극복하는 방법은 다른 것들은 생각하지 않고 내가 이걸 왜 그리고 싶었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그려내고 싶은지를 다시 집중하다 보면 그림에 빠져들게 되면서 좀 건져내고 마음에 드는 작업이 나오고 다시 스스로 힘을 얻고 그걸 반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그림을 보고 바라보는 사람의 기억을 건드려서 그 기억을 다시 떠올리게 하거나 혹은 기억에 대한 감각을 새롭게 느끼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